배시네.
너 귤 안 먹잖아.
과일.
과일. 귤, 귤, 귤. 귤.
봐봐.
귤 아야 했잖아.
먹어. 먹어. 먹어.
둥이들 먼저 친정으로 내려가고 저는 방송하고 토요일에 내려갔어요.
<laughs> 달려온다, 달려온다. 오이, 오이, 오이.
자동차 운전 실력이 꽤 많이 늘었더라고요.
컨트롤하네. 커브도 잘하네.
엄마한테 뽀뽀 출동. 연희도 얼른 가. 엄마한테 연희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이야, 이야, 이야. 엄마 뽀뽀. 와, 잘했어.
<laughs>
다시 시작. 준비 시작.
우리 우연이 엄마 봐봐.
우연이 엄마 봐봐.
우리는 기타가 신기한지 톡톡 만져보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주말을 잘 보내고 다시 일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일찍 퇴근을 했습니다. 애기들이 집에 있는 것 같아요. 뽀뽀! 뽀뽀! 꺾어 먹고 있어? 응, 뽀뽀. 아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뽀뽀.
우연이는 할머니가 까까 더 안 준다고 울고 있었어요.
웃는 거야, 웃는 거야. 엄마 상어야? 까까 다 먹었잖아. 우리 우연이 까까 다 먹었다며. 아니야.
아빠,
아, 엄마 찍어서 좋아?
아빠.
이러고 한 20분은 있었나 봐요.
좋아?
맞아. 아, 우연아, 엄마 화장도 못 지웠다고.
그냥 포기하고 마음껏 뒀어요. <laughs>
이제
뭐야? 이 사람은 뭐 하는 거야?
야야, 이제 코 닦고 자라. 코 빨아먹는다.
너 이거 영상 평생 남는 거야.
이제.
<laughs> 우연아, 우연이 휴지 가져와봐. 휴지 어디 있어? 물티슈 갖고 와봐, 한 장.
우연이가 물티슈 가지러 간 사이에 우리가 찬스를 얻었습니다.
연이가 우와, 한 장 뽑았어.
소주,
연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코 풀어야지, 우연이가. 연이가 코 닦아봐. 우와, 연이 코 닦는 거야?
또,
우와. 코 다 닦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할까? 코 다 닦았으면은 버려야지, 그거. 코 다 닦은 거 버려야지.
문 닫아.
응? 응?
닫아. 되는 거야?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엄마, 엄마, 엄마,
할머니 와? 할머니 와?
엄마, 엄마, 아니, 엄마, 아니,
아, 할머니 와?
엄마는 연이야?
아니,
왜?
됐죠?
어머니, 응,
됐어?
귀. 할머니 귀.
응,
샤크, 샤크,
응,
엄마?
샤크.
왜 그래? 왜?
주네. 우연이가 준다. 우리야. 우연이가 준다. 빨리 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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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너가 줬잖아. <laughs> 너가 줬잖아.
실컷 놀아주고 둥이들 저녁 시간 전까지 방송 공부도 했어요. 물론 집에 오면 진짜 집중력이 완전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저 귀여운 방댕이들이 너무 시끄럽거든요.
우연이 말씀 잘 듣고 알았지? 네 해야지.
응?
네 해야지. 내일 만나 알았지? 우리도 내일 만나 알았지? 네 해야지. 뭐야? 뭐야? 네 해야지. 네.
이날은 오전 10시 베베숲 방송이랑 금요일 고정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여기 이미용 전문 그 스튜디오 아니에요? <laughs> 좋다 좋다.
저희 회사 스튜디오 중에 M6가 얼굴이 제일 예쁘게 나와요.
블루 에코는 방송 중 1시간 해당 가격 맞죠? 네. 홈케어 라인도 여러분 준비가 되어 있어요. 1995년부터 저희 베베숲이 아기 피부 연구소 금요일날 이제 고정 프로그램으로 들어가고 있는 스튜디오 B를 하는 날이거든요. 시간이 좀 남았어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브랜드는 CK이고요. 저희 외도 자켓을 준비를 했습니다.
금요일 밤에 먼저 친정에 내려간 둥이들은 오전에 공원에 놀러 갔나 봐요. 우리 우연히 둘 다 돌잡이 때 축구공을 잡았는데 우리가 신기하게 공을 엄청 잘 차더라고요.
이야.
우와. 우와. 아, 너도 이렇게 하면서 와야지.
타려고 했는데 트렁크 열으래.
할머니 이모한테 씩씩하게 인사도 참 잘하죠?
들어가세요.
타자 타자.
어린이집에서 이거 다, 야, 어린이집이란다. 그때서 타면 되겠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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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왔어? 우리 커플 거야? 우리 커플아. 뭐야? 야, 뭐야? 우연이도 커플하죠. 우연이 커플하죠.
됐다.
됐다.
오늘은 변기에서 응아하기 도전을 했어요.
우리 다 하면 말해. 엄마 안 보고 있어. 아니야, 그건 뽑지 마. 응가 다 하고 뽑아야지.
아직 자기가 응가를 한 건지 아닌지 모르나 봐요. 결국 응가는 못했지만 앉기에는 성공했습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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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 엄마, 짜.
엄마다.
아. 야. 야. 야.
슈퍼맨 해줘, 슈퍼맨.
야.
슈퍼맨.